샬롬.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행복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제까지 아침 기도의 말씀으로 요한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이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말씀하게 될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복음의 시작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복음, 즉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일을 위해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바로 세례입니다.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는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물세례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준비하게 하였는데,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이 말씀은 성령 받고 능력이나 은사를 받았나요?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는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육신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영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라 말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내가 오히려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 세례를 받으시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게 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시며 증거하도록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 절 말씀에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부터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리스도의 생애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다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통합주둔지 부대에도 복음이 전파되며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육오칠 대대, 팔구팔 대대, 이포병단 모든 부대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